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물법 라디오의 최지수 변호사입니다.
박주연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우리 사회가 오랫동안 좀 관심을 갖지 못했던 이야기, 퇴역 경주마의 현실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저희가 편하게 마주보고 <laughs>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난해 10월 충남 공주의 한 말 농장에서 퇴역 경주마 8마리가 2개월째 방치되어 죽은 채 발견이 됐습니다. 남은 말들도 뼈만 남은 상태였고요.
네, 그때 현장에 총 19마리가 있었는데 이미 8마리가 죽었고 이후에 2마리가 추가로 사망을 하게 되면서 총 10마리나 목숨을 잃었던 사건인데요. 뿐만 아니라 그 농장에 있던 말들 중에 15마리가 등록된 소유자랑 실소재지가 달랐다고 해요. 그리고 살아있는 3마리는 이미 사망한 걸로 나오기도 했고 이렇게 등록 정보가 엉망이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단순한 뭔가 관리 부실이라기보다는 정말 법의 공백이 드러난 사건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해당 사건에 대해서 이제 올해 9월 19일에 판결이 선고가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판결 내용을 봤는데 당시에 말이 뛰쳐나가면서 사람도 이제 차 모시던 분도 한 분 돌아가시고 그 외에 말이 죽은 부분에 대해서 요 밑에 사건이 같이 병합이 됐었거든요. 근데 선고된 거를 보니까 징역 1년만 선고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아, 왜 이렇게 낮게 선고가 됐지 하고서는 판결문을 살펴보니까 일단 제출된 증거 자체도 이게 말에 관한 사건이었는데 그냥 이메일이나 사진 설명, 현장 사진, 그러니까 이 말이 어떻게 해서 왜 죽었는지에 관한 구체적인 설명이 들어간 게 맞을까라는 의문이 드는 증거 내용이었고 실제로 양형 근거를 보면요. 일단 동물보호법 위반 범죄에 대해서 양형 기준은 적용하지 않았고요. 공소제기 시기 때문에. 그 외에 선고형 결정에 있어서는 불리한 정상에 관해서는 말 탈출 등 신고가 이미 6회 정도 있었고 말 관리 자체 소홀했던 게 이미 여러 차례 드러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단기간 내 5마리나 다른 말들이 보는 앞에서 죽음에 이른 채 방치되었다. 요거 딱 요만큼만 나왔습니다. 그리고 유리한 정상으로는 심지어 사육하던 말들이 죽음에 이르게 된 원인이 질병으로 한 거지 본인이 죽인 게 아니다. 요 한 줄을 가지고 나머진 다 그냥 사람 돌아가신 것 관련해서만 판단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그것 때문에 낮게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지금 재판부의 시각이나 관점을 좀 여실히 보여주는 것 같기는 해요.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아직까지도 동물 학대라는 게 그냥 정말 고의로 때리거나 죽이는 이것만에 너무 한정하고 있는 것 같고, 근데 사실 동물 학대가 그거에만 국한하지 않잖아요. 정말 소유자면은 응당 관리 책임을 다해야 되고, 아프면 질병 있으면은 당연히 치료를 해줘야 되고 하는 건데, 어떤 그런 기본적인 사육 의무조차 제대로 하지 않은 것, 그리고 방치를 했고 심지어 이렇게 질병에 이르게 방치를 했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피고인의 직접적인 행위, 뭔가 때리거나 이런 가학적인 행위가 아니었다고 해서 그것이 이렇게 유리한 정상으로 반영이 된다는 게 이 동물 학대를 바라보는, 그리고 뭔가 소유자의 책임을 대한 그런 관점이 굉장히 좀 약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드네요.
아, 네. 네. 네, 그게 진짜 근본적인 문제인 것 같긴 합니다. 이제 이번 일이 처음도 아닙니다. 이전에 이미 동물법 라디오에서 다룬 적이 있는데 2022년 드라마 태종 이방원 촬영진이 퇴역 경주마 마리아주의 발을 로프로 묶어 달리게 한 후에 이제 고의로 넘어지게 해서 마리아주가 쓰러져 고통을 받다가 사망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맞아요.
이때도 사회가 엄청 크게 분노했는데도 순간적인 이제 관심이 몰리긴 했는데 결국에는 말 복지에 대한 제도적 변화는 없었고요. 비슷한 비극이 다시 불거지고 다시 비슷한 낮은 처벌이 이루어진 겁니다.
네. 이 경주마가 경주장에서 막 관중의 환호를 받을 때 그리고 막 달릴 때는 스타처럼 이렇게 취급되지만 그 퇴역을 하면 더 이상 이제 존재하지 않는 말처럼 그렇게 취급이 되잖아요.
네. 실제 통계를 보면 훨씬 끔찍합니다. 2024년에 1170마리가 생산이 됐고요. 그중에 1232마리가 퇴역을 했습니다. 퇴역한 말 중에 371마리가 폐사가 됐는데 이게 전체 22% 정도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죽지 않은 나머지 퇴역마들은 승용이나 번식용, 관상, 교육용 등 일부 개인의 경제적 목적을 위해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5년에 달라졌나 하면은 사실 크게 달라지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1034마리, 2024년하고 비슷한 수치죠. 그 정도가 생산이 됐고 그중에 949마리가 퇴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퇴역마 중에 218마리가 폐사가 됐는데 이게 전체 23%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제가 2025년 10월 18일에 한번 확인을 하고 그 뒤로 일주일에 한 번 더 보고 그다음 다시 오늘 한 번 더 확인했거든요. 이거 촬영하기 전에. 근데 대충 보니까 한 10월 18일 기준으로 오늘이 10월 30일이니까 대충 12일 정도가 흘렀는데 그 사이에 40마리가 추가로 퇴역을 하고 3마리가 추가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굉장히 매일매일 많은 수의 아이들이 퇴역을 하고 있고 그중에 일부가 목숨을 잃는다는 사실에 좀 충격이 있었고 그중에 그러면 얼마가 도축이 될까도 확인을 해보았는데요. 축산물 안전관리 시스템에 공개된 도축 실적에 따르면은 2024년에는 1198마리의 말이 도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2025년 10월 18일자 기준으로는 844마리, 그리고 오늘자 30일자 기준으로 894마리가 도축이 됐는데 약 12일 동안 50마리, 하루에 지금 이 순간에도 4마리씩 도축이 되고 있는 겁니다.
하루에 4마리씩 도축이 되고 있다고 하니까 네, 참참하네요.
네.
이게 더 놀라운 거는 이 말들이 대부분 이제 4살, 5살 이렇게 어린 나이에 퇴역을 한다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으로 치면은 이제 막 청소년이 된 나이인데 그 시점에 이미 이제 쓸모가 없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일찍 퇴역을 하고 버려지고 죽는 거죠.
게다가 훈련 과정에서 굉장히 심한 학대가 벌어집니다. 훈련 명목으로 과학적으로 채찍으로 때리는 경우도 있고 보험금을 타기 위해 일부러 다리를 다치게 하는 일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경기 성적 위해 굶기거나 전속력으로 달리게 하다가 뭐 다리가 부러지는 일도 되게 빈번합니다. 근데 사실 이러한 모든 과정을 현행법으로 제대로 처벌하기도 어렵고 예방하기도 어렵습니다.
이게 말과 관련된 법이 이제 크게 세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 이제 말산업육성법이 있고 한국마사회법 그리고 동물보호법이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말을 식용목적 가축의 범위에 넣는 축산법 그리고 축산물위생관리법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이 세 법의 목적이 사실 다 다르고 말을 다 다른 관점으로 바라보는 거죠. 그래서 각각 좀 따로 노는 단점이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 경주 중에는 산업자산으로 보고 관리를 하고요. 한국마사회가 관리를 하기는 하는데 이제 말을 생명체로 보기보다는 이제 경마할 때 사용하는 일종의 도구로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경주마들이 퇴역하면 더 이상 쓸모 없으니까 관심조차 두지 않는 거죠.
특히 이제 말을 보호해야 되는 동물보호법이 정작 이제 말을 기를 때 최소한의 복지 기준도 없습니다. 일생을 인간의 영리 목적에 착취된 말이지만 퇴역한 이후에는 최소한의 윤리적인 대우에 대한 내용도 전혀 없어요. 실험동물의 경우에는 실험 목적이 종료되면 건강검사를 한 뒤에 입양을 갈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이 최소한이 있지만 이제 그런 것이 이제 전혀 없는 거죠. 말의 경우에는. 그리고 일반적인 학대 금지 조항은 물론 이제 말에게도 적용이 되긴 하는데 정작 말을 구해도 그 학대자로부터 격리를 하고 보호할 공간조차 없어서 구조도 잘 되지 못하는 게 현실입니다.
그리고 한국마사회의 경우에는 축산법과 축산물위생관리법 등에서 말을 가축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퇴역 경주마를 식용으로 도축해도 전혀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처럼 법들 간의 말을 보는 관점도 다르고 일관된 보호 기준도 없어서 결국 퇴역마들은 진짜 최소한의 법적 보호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점들에 대해서 이제 여러 동물단체에서도 그렇고 또 언론에서도 지속적으로 문제 제기를 했고 법적 개선이 이제 필요하다라는 데 공감대가 좀 모아지고 있잖아요. 어떤 점이 좀 핵심적으로 변화되어야 되는 걸까요?
일단 말 복지가 개선이 되려면 첫 번째로 모든 말의 생애를 추적하는 말 이력제가 필요합니다. 지금은 경주마면은 등록을 하는데 앞으로는 모든 말의 출생, 소유, 이동, 퇴역, 사망까지 전 과정을 이제 하나의 시스템에서 정확하고 체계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유럽처럼 마이크로칩과 말 패스포트 제도를 도입을 하고 소유자나 실제 소재지 등의 정보가 정확한지 농림축산식품부가 정기적으로 조사를 하도록, 그리고 필요한 경우에는 뭐 사실과 다르다 하면 시정명령을 내릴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퇴역마를 도살하거나 방치하지 못하도록 법으로 금지해야 됩니다. 퇴역 후에는 말고기 등으로 유통, 도축되지 못하도록 금지하고 이제 퇴역마들을 입양하거나 적극적으로 이제 지원하는 방법이 있을 겁니다. 여러 방법을 통해 퇴역마의 은퇴 후 삶을 지원하는 것입니다. 전문 말 보호기관을 설립하는 방법도 있을 것 같고 입양하는 단체나 개인을 지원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만일 퇴역마를 다른 용도로 활용하고자 한다면 그 복지 기준을 잘 지키는지 여부를 계속 모니터링하는 게 당연할 것 같습니다. 이에 관해서 결국 개인의 재산권을 침해하는 조치라는 반발이 계속 계속 제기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헌법재판소 결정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데요. 이 사안 같은 경우에는 헌법재판소가 청구인이 반달가슴곰을 사육하는 사람이었는데 본인이 상업적 목적으로 내 맘대로 용도 변경을 하고 싶은데 허락 좀 해달라고 했더니 이걸 안 해주니까 내 재산권 침해다 해서 이제 주장을 한 겁니다. 이에 대해서 헌법재판소가 어떻게 판단을 했냐면요. 네, 여기 보시면 동물은 자연 환경을 구성하는 생명체로서 인류가 지속 가능한 환경을 유지하기 위하여 동물 생태계와 그 서식 환경을 보존해야 할 공동의 필요성이 있다. 그래서 동물이 생명체로서 인간의 마음대로 지배할 수 있는 객체가 아니라 인간과 공존하도록 보호해야 할 대상으로 봐야 한다는 인식은 외국의 경우에도 이제 법적으로 인정되는 추세고, 일부 국가는 이 동물에 대해 제3의 법적 지위를 부여하거나 보호해야 할 의무를 헌법에 명문화함으로써 동물 보호에 대한 인간 책임을 강조하고 있다. 그래서 이러한 동물에 대한 재산권 행사는 다른 물건에 대한 재산권 행사에 비해 사회적 연관성과 사회적 기능이 매우 크니 이를 제한할 경우 입법 재량의 범위를 폭넓게 인정해야 된다. 이렇게 보면서 이제 과잉금지 원칙을 검토를 하면서도 여기 보시면은 동식물이 멸종을 하고 자연 생태계가 파괴되는 다양한 원인 중 상업적 이득을 취하려는 인간의 무분별한 행동이 한 가지 중요한 원인이 되고 있다 하면서 결과적으로는 이러한 법 자체가 너의 재산권을 침해하지 않으니까 정당한 법이다라고 판단을 한 사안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헌법재판소의 태도를 고려하면 인간이 상업적 목적으로 무분별하고 가혹하게 퇴역마를 도축하는 걸 금지하고 이 아이들의 생애를 보장하도록 하는 건 재산권을 과도하게 침해하는 조치라고 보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추가로 지금 이제 퇴역마들이 젊은 나이에 퇴역을 하고 그 자리를 더 어린 경주마들이 채우고 있죠. 그 목적으로 말들이 과다하게 생산이 되고 결국에는 경주에 뛰지 못하게 되는 말들의 안위가 지금 되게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점을 고려하면 현역 주기를 더 좀 길게 이어가거나 아니면은 퇴역 이후에 좀 어떻게 삶을 계속 이어갈 수 있을지, 이어가도록 할지 이런 방안을 연구하는 게 정말 절실하게 필요할 것 같아요. 어린 말의 과다 번식을 제한하기 위해서 번식의 상한을 두는 방법도 좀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 사육에 대한 최소한의 복지 기준을 명문화해야 합니다. 현행법에는 말을 기를 때 기본적인 복지 기준이 전혀 없습니다. 동물보호법에 말을 기를 때 소유자가 지켜야 할 의무로서 적절한 사료를 제공하고 물을 주고 운동도 시키고 휴식이나 사회적 교류 같은 기본적인 조건을 법률하고 시행규칙에 구체적으로 명시를 해야 합니다. 이러한 기본적인 의무와 책임도 지키지 않으면 그 자체로 학대로 제재할 수 있게 바꿔야지 학대가 반복되지 않습니다. 지금 앞에서 설명드린 사례만 해도 그냥 안 줬으니까 그럼 너가 직접적으로 한 게 아니네 하고선 낮게 처벌을 했으니까요. 학대받은 말을 구조해서 보호할 수 있는 시설도 현재는 없으니까 이제 마련될 필요가 있습니다. 재정적인 해결책이 결국에 논의돼야 할 것 같은데 이와 관련해서는 말들이 직접 경기에 참여해서 본인들이 취득한 상금이잖아요. 사실 걔네가 번 돈이니까 그중에 일부를 퇴역마 관리에 배정하는 게 마땅할 것 같습니다. 반드시 그래야 하고요. 호주 레이싱 빅토리아는 최초 3년간 상금의 2%를 포함하여 최소 미화 1,700만 불, 대충 계산하면 한 242억 원 정도 됩니다. 그걸 퇴역마 관리에 배정하고 있고, 홍콩 기수클럽은 홍콩으로 말을 반입을 할 때 소유자들로부터 홍콩 달러 8만 불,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1,400만 원 정도를 이제 받아서 퇴역 시 적절한 거주처가 마련되면 이제 반환해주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네, 저희가 이런 앞서 말씀드린 이런 내용 중에 좀 최소한의 내용을 담아서 말산업육성법과 한국마사회법, 동물보호법 이렇게 세 가지 법에 대한 개정안을 각각 만들었죠. 퇴역마 구조에 힘쓰고 있는 단체 제주비건과 협업을 해서 이제 문대림 의원실에 각 법률 개정안 전달을 했고요. 이 개정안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추후에 이제 피엔알에서 학회지로 발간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PNR 홈페이지에서 확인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저희가 제안한 법률 개정안에 대해서 한국 마사회의 반발이 만만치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산업계에서는 말을 기본적으로 복지를 충족받아야 할 생명체보다는 산업적 도구로 취급을 하니까 앞으로 말을 위한 법 개정에 굉장한 난항이 예상됩니다.
네. 하지만 당연한 말이겠지만 말도 당연히 고통받지 않고 살아갈 권리가 있는 주체적인 존재잖아요.
네. 생명이 생명답게 대우받고 말을 비롯해서 모든, 모든 동물이 그 자체로 존중받을 수 있는 사회를 위해 여러분께서 많은 관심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